가톨릭 마산 2687호에 수록된 성 십자가 현양 축일 백남해 요한 보스코 신부님의 강론입니다. 십자가를 넘어 부활로 가는 신앙.
2023년 3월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 신이 배신한 사람들을 방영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사이비 종교를 주제로 한 다큐멘터리입니다. 스스로 신이라 칭하며 대한민국을 뒤흔든 사이비 종교 JMS, 오대양, 아가동산, 만민중앙교회의 만행을 다루었습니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전 세계에 전파를 탔다는 것이 한국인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방송이 실제 이야기의 10분의 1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현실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수위를 낮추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025년 8월에 2편격인 나는 생존자다를 방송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이비 유사 종교가 특히 젊은이들 사이에 깊숙이 파고드는 것이 혹여 저 같은 기존 종교인들이 보여주는 실망스러운 모습 때문은 아닌지 깊이 반성합니다. 우리 교회가 스스로 고립되고 보수화되어가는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독버섯 같은 사이비 유사 종교의 덫에 걸리지 않는지 돌아보아야겠습니다. 사이비 유사 종교들의 공통점은 종말과 심판 교리입니다. 종말과 심판은 죄와 벌, 고통을 동반하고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나약한 심리는 하나님과 하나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오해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오늘은 연중 제24주일이면서 성 십자가 현양 축일입니다. 십자가를 향한 현양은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고 경배하는 날입니다. 인간이 만든 형벌이었던 십자가가 주님을 통해 하늘과 땅, 인간과 인간을 연결하는 신비로운 관계의 나무로 바뀌었습니다.
이 관계는 현세의 고통 속에 서 있는 왼쪽과 오른쪽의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 위로하고 위와 아래, 하늘에 계신 하느님과 땅에 있는 사람을 연결하여 구원하는 신비로운 은총의 관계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현양하는 것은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나 심판에 대한 무서움 때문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고통을 넘어서 부활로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심판자가 아니라 구원자로서 위로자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사랑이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